여러분 공부하지 않았습니까? 주식에 대해서? 집념이 없는 거예요. 의지가 없는 거예요. 그냥 도박하시는 겁니다. 돈에게서 자유로워지고 싶어서 시작을 했는데 반대로 더 돈의 노예가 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 주식이나 이런 것이 불로소득이다라고 말하는 그 단어가 정말 개 짜증나고 말 같지도 않고 이해 공감 하나도 안 돼요. 왜? What up, y'all? 알피큐입니다. 제 생각할 때 코로나 빠를 핑계로 주식 폭락 때 수많은 자금들이 증시로 들어왔죠. 관심을 갖고 위기는 기회다! 하지만 알면서 들어왔지만 실천을 못했다는 게 함정 대부분. 그리고 사도 매수를 해도 상대적으로 더럽게 안 오르는 삼성전자 같은 거 갖고 옆에 거 올라서 옆에 거 올라타니까 내 거 안 올라서 다시 올라타고 옆으로 옮겨 타고 이러고 있다는 게 대부분인 거 사실 팩트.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인 돈 육십조가 예탁금으로 들어온 사상 최고라고 하는 것도 팩트죠. 여러분 주식 왜 하십니까? 목적은 딱 하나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수익, 돈, 뭐 고결해 보이고 뭐 거룩해 보이고 멋져 보이고 숭고해 보이는 이유 말고, 그걸로 뭐 어떤 이유 사람은 노후보장이다, 어떤 사람은 뭐 경제적인 자유다, 뭐 재테크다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 있지만 결국에는 돈 버는 거잖아요. 아닌 분은 보지 마세요. 굿바이, 안녕, adiós, さよなら,再见. 그리고 그 돈에 관해서는 현대사회에서는 결국 주식밖에 없습니다. 이건 제 결론이에요. 제가 말씀드릴게요. 왜 그럼 주식밖에 없냐? 그리고 주식의 과연 장점은 무엇이냐? 내가 왜 주식만이 현대사회의 돈으로서의 기준에서 정답이고 좋은가? 예전 영상 중에 제가 어렸을 때 힙합 랩하려고 십 대 때 미국 가가지고 뭐 그때 아버지가 완전히 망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할아버지가 이제 개 고생하셔가지고 이러신 거를 아버지가 후루룩 말아드셨죠. 이건 나중에 차차 따로 말씀드리기로 하고, 그래서 생각했어요. 어렸을 때부터 돈에 있다가 없다가를 반복한 걸 봤기 때문에 어떻게 부자가 될까? 돈을 어떻게 벌어야 될까가 제 관심사였는데, 부자는 누굴까? 뭐 이런 호기심도 어렸을 때부터 있고, 근데 간혹 뭐 기사나 뉴스에서 연예인 뭐 주식 부자 순위, 연예인 부자 순위, 뭐 우리나라 뭐 부자 순위, 세계 부자 순위 이런 거 보이잖아요. 그리고 참고로 저번에 제가 이천 명 구독자 넘었을 때 이벤트로 올렸던 노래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내년쯤이면은 저는 연예인이라는 표현을 좋아하진 않지만 굳이 섹터로 구별해서 연예인이라는 범주에 넣자면은 연예인 주식 부자 십 대 부자 안에 들 것 같은. 근데 쭉 보면은 어? 주식 부자? 부자들? 세계 부자들? 자산 형태가 다 주식이래. 주식이 뭔지도 모를 때 아주 간혹 부동산, 아주 간혹 틈틈이. 물론 나중에 깨달은 일이지만 그 주식이라는 게 정말 큰 때로는 혁신적인 뭐 사업을 일으켜서 때로는 운때가 맞아서 그걸 상장시키는 게 대부분이고, 아니면 극히 일본의 손정의 씨나 뭐 미국의 워런 버핏처럼 초장기 성공을 이룬 대대대대 대왕개미 슈퍼 초개미 전설들이 있는 거고. 그럼 이렇게 생각했어요. 은행은 왜 어떻게 돈을 버는 거야? 저렇게 지점마다 돈 내야 되고 월급 줘야 되고 막 보험은 또 어떻게, 아니 내가 보험비를 오만 원 십만 원 냈는데 사고가 나면 몇 천만 원 몇 억을 준다는 게 이해가 안 갔어요, 어렸을 때. 이런 호기심을 그냥 막연하게 가지고만 있는, 있는 상태에서 예전에 제가 주식을 시작한 계기 영상에서 말했던 것처럼 육 개월 동안에 진짜 닥치는 대로 강남역 교보타워 주식책 다 읽던 주린이 시절 때 초반에 깨달은 것 중에 하나, 아, 아, 주식밖에 없구나. 무슨 뜻이냐? 현대사회에서 만약에 여러분 우리가 계급사회에 태어났었다면은 혹은 아니면 뭐, 뭐 북한에서 태어났다면은 가장 성공하는 길은 그 시스템 내에서는 뭐 공산당원이 되는 거죠. 출세해서 군인이 되거나, 계급사회에서 태어났다면은 뭐 그 계급에 맞게 어떤 사람은 뭐 양반이면은 과거를 본다던가 공부를 하고 노비면은 노비에 맞게 그 안에서의 출생 구도가 있고. 근데 현대사회는 그냥 돈을 찍어낸다니까요. 여러분 물가가 옛날에 초코파이 오십 원 백 원 하던 게 절대로 오십 원 백 원이 될 수가 없어요. 짜장면이 천 원 이천 원 하던 게 절대로 평균가 말하는 겁니다. 오천 원이지 앞으로 만 원이지. 그리고 앞으로 지폐가 오만 원짜리가 나오고 십만 원짜리가 나오면 나왔지 다시 오백 원짜리 지폐가 나오지 않는다니까요. 당연한 거예요. 나중에 미래에 여러분과 제가 제 또래 여러분들의 할아버지가 됐을 때 가족들 손주 손자 모르고 짜장면집 한번 가면은 짜장면 탕수육 좀 먹으면은 백만 원 나온다니까요. 농담이 하나 아니고 아 미친놈 무슨 헛소리야. 백만 원 나온다니까요. 짜장면 한 그릇에 뭐 이만 원 삼만 원, 탕수육 대짜 깐풍기 대짜 이런 거 하나 시키면은 뭐 십오만 원 이십만 원 나오면은 백만 원 나온다니까요. 거의. 물가란 그런 거예요. 그리고 물가란 돈을 찍어내는 사회에서 그런 거라면 주식은 결국에는 오른다. 이게 그냥 구조 시스템이에요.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앙드레 코스톨라니가 말했던 조금은 다르지만 실물 경제와 주가는 산책하는 개와 주인이다. 결국엔 같은 방향을 향해 간다. 아니 그건 미국 같은 나라나 장기적으로 막 쭉 성장하는 그런 나라나 그런 거지. 아니요. 대한민국이라는 건국 이래에 이승만 대통령 때부터 쭉 그렇게 보면은 그렇게 일희일비 주희주비 하지 않고 월희월비 아닌 거 그냥 크게 보면은 올랐어요. 이전 영상 중에도 자주 언급했던 것처럼 일단 저는 현재 제 인생의 우선순위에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주식 말고 주식이란 장르 말고 인생의 철학과 철칙의 우선순위에는 돈이란 건 전혀 없습니다. 순위에 들어있지도 않아요. 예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가족, 뭐 사랑, 신앙, 하나님, 사람 관계, 진리, 본질, 호기심, 그리고 제가 정말 즐겁고 재밌고 좋아하고 탤런트를 갖고 하는 음악, 힙합, 랩 이런 것들만, 중요한 것들만 진짜 중요하고 집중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저의 삶에서는. 다만 유튜브라는 플랫폼 안에서의 저의 메인 컨텐츠는 주식과 음악 두 가지, 특히 매일 올리는 거에서는 주식이지만, 그래서 여러분에게 보여지는 것은 주식이라는 장르 안에서이지만, 그리고 어쩌면 그렇기 때문에 제가 떨지 않고 돈을 인생의 우선순위에 두지 않았기 때문에 어쩌면 심리 컨트롤에서 좀 더 유리한 걸 수도 있고요. 물론 예전에 제가 이런 지금의 저가 되기 전에 몇 년 전에는 돈이 제일 중요했고 사실상 거의 제일 중요했고, 그리고 무언가 도를 트기 위해서 제가 생각할 때 무슨 일이든 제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의지입니다. 그리고 다른 표현으로 말하면 집념. 그, 그 당시에 제가 주식을 시작할 때는 그 돈에 관한 의지와 제가 아까 말한 어렸을 때부터 관심과 집념이 있어서 노력했고 나름의 경지에 이르는 거예요. 여러분 공부하지 않았습니까? 주식에 대해서? 집념이 없는 거예요. 의지가 없는 거예요. 그냥 도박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도가 트인 경지에 이른 안목이 트였기 때문에 음악과 주식, music and 주식이 직업이니까. 하지만 여전히 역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께 유튜브라는 채널을 통해서 공유하고 기록하는 이 영상 만드는 하루에 두세 시간 이외에는 주식을 하루에 십 분, 길어도 삼십 분 이상 보지 않아요. 돈에게서 자유로워지고 싶어서 시작을 했는데 반대로 더 돈의 노예가 되면 안 되잖아요. 그 십 분도 보지 않는 이유는 이제는 볼 필요가 없기 때문에. 아, 볼 필요가 없으니까. 어떤 사람이 어떤 분야의 도가 트이는 경지에 이른다, 안목이 트인다라는 수준에는 그냥 되는 게 아니죠. 뼈를 깎고 피와 땀을 흘리는 공부와 고통과 인내와 노력과 깨달음과 실천을 통한 반복과 훈련과 그, 그리고 그것들이 피부에 몸에 밴 습관이 되는 초기 각인되는 그 시간과 과정이 필요하고, 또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의지, 그리고 집념이 있어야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물론 그 기간이라는 게 사람에 따라 다르죠. 그 경지에 이른다고 그냥 이해하기 쉽게 표현하자면 경지에 이른 이후부터는 그렇게 시간과 에너지를 이전만큼 쓸 필요가 없게 돼요. 그래서 저는 사실 주식이나 이런 것이 불로소득이다라고 말하는 그 단어가 정말 개 짜증나고 말 같지도 않고 이해 공감 하나도 안 돼요. 왜? 아까 말씀드린 뼈를 깎고 피와 땀을 흘리는 공부의 시간과 고통과 인내와 노력과 깨달음과 실천을 통한 반복과 훈련이 반복되고 초계 몸에 배고 고통을 이겨가면서 실패도 보고, 이게 불로소득이라고요? 개똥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네 진짜. 의사도 불로소득이네. 변호사도 불로소득이고, 육체에 땀을 흘리는 일을 매일 하지 않는 사람들은 여름에 더워서 습져서 에어컨 없이 에어컨 있는 곳에서 일하는 분들은 다 불로소득 아니네요 그럼. 아니 난 그, 그 멋진 그, 그런 연봉을 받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해서 노력해서 좋은 대학 갖고 불로소득이 아니래잖아요. 근데 그것도 불로소득이지. 그렇게 따지면 똑같은 거잖아요. 내가 꼭 뭔가를 시간을 투자해서 육체의 실제적인 땀, sweat 흘려서 해야 노동인가? 글쎄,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집단과 사람들과 정치인 부류를 전혀 이해할 수가 없어요. 가수들은 그냥 막 자기가 제일 좋아하고 노래 부르고 띵까띵까 무대에 올라가서 노래 부르고 천만 원씩 받고 불로소득이네. 변호사 뭐 그냥 가가지고 뭐 법원 가서 막 떠들기만 하고 떠들기만 하면 돈 버는 거 불로소득이네. 다 불로소득이지. 말 같지도 않은 소리죠. 근데 이천이십삼 년부터 뭐 불로소득, 뭐 야, 주식 양도세 뭐 뭐라고? 예, 잠깐 흥분해서 야, 이야기 옆으로 샜는데, 어쨌든 그 점이 제가 주식을 파기 시작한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인데, 시간이 자유로워요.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예요. 시간에서 자유로워져. 내 시간을 내 걸로 쓸 수 있게 된다니까요. 아까 말씀드린 주식이 주식 부자가 되는 두 가지. 직접 성공한 회사를 만들어서 상장시키던가, 아니면 그런 상장되는 회사를 돈으로 매수 매도해서 말 그대로 투자를 하던가, 트레이딩을 하던가. 회사를 경영하면 제가 진짜 중요하게 생각하는 뭐 가족 아니면 음악 이런 시간 이런 게 자유롭지 못하게 되잖아요. 근데 경지에 이르면 그냥 하루에 오 분, 십 분 보고 가끔 때에 따라서 삼십 분, 한 시간 보고, 만약에 굳이 유튜브를 제가 안 한다면 그냥 놀러 다니면서, 물론 지금은 코로나, 그냥 원래 하던 음악에만 더 집중하고 즐길 수 있어요. 아니 음악을 거의 뭐 돈을 쏟아부어서 투자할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생기는 거죠. 그리고 저는 돈 때문에 끌려다니면서 음악을 하지 않을 수도 있고, 또 대중이나 돈의 눈치를 보지 않고 진짜 내가 하고 싶은 음악, 내가 하고 싶은 예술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주식을 그렇게 파야겠다, 돈에서 자유로워지고 시간을 벌어야겠다. 시간 곧 저의 생명이에요. 저의 삶, 시간을 벌어야겠다라고 생각하는 게 음악을 자유롭게 하고 싶어서도 있어요. 주식을 가장 시작했던 큰 이유 중에 하나가. 근데 보통 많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음악도 음악이지만 그건 음악을 좋아하고 같은 취향과 취미를 갖고 있는 사람들에 한해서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돈이 더 그냥 돈 돈 돈 하니까 관심을 가져주시는 부분도 있어요. 그리고 제가 주식만이 정답이다라고 하는 두 번째 이유, 은퇴가 없습니다. 직종에 따라서 다 은퇴 시기가 다르지만 모든 일에는 웬만해서는 은퇴 시기가 있어요. 그리고 음악이나 운동도 마찬가지고 언제나 새로운 트렌드에 새로운 어린 친구들, young bloods, 새로운 피들이 새로운 방법과 새로운 교육받은 더 진보된 young blood가 치고 올라옵니다. 어쩔 수 없는 이상한 세대 간의 경쟁심이 생기기도 하고요. 근데 주식은 절대 정신만 멀쩡하면 핸드폰 누르고 마우스 클릭할 힘만 있으면 은퇴가 없습니다. 그리고 어떤 기준과 잣대에 따라 주식을 하는지 다르지만 사람마다 여전히 하루에 십 분 정도만 투자하면 되는 거고, 대부분의 많은 장르에서는 경험이 쌓일수록, 다는 아니지만 경험이 쌓일수록 꼰대가 될 수밖에 없는 입장이지만 주식만은 절대적으로 경험이 많을수록 더 고수가 됩니다. 현인이 되는 거예요. 도인이 되는 거예요. 물론 경험이 많을수록이라는 거는 한 개인의 입장에서 봤을 때 말하는 거예요. 그 사람의 기준에서 봤을 때 경험이 많을수록 더 주식이라는 장르에서 도인이 되고 고수가 되는 거지, 그냥 무조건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옆에 나이만 많다고 육십 살, 칠십 살, 백 살이라고 고수라는 건 아니에요. 저처럼 십 년, 십일 년, 십이 년 정도 걸려서 경지에 오른 사람도 있고, 제 입으로 말하는 거 실화? 존 템플턴처럼, 제시 리버모어처럼 저보다 더 젊은 날에 더 짧은 기간에 깨달은 천재도 있고 실행에 옮기는, 또 제가 가끔 보는 쭉 보면 이십 년 정도 걸리신 분도 계고, 고래가와 긴조처럼 삼십 년 걸려서 도인의 경지에 오른 천재가 되는 사람도 있어요. 그리고 주식이라는 장르에서 죽을 때까지 경지에 오르지 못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사실은 이거는 통계를 바탕으로 한 뼈 때리는 팩트예요. 아시죠? 이거 여러분 공감하시죠? 그러나 제가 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한 사람의 기준에서 볼 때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나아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자, 제가 오늘은 특히 현대사회에서는 특별한 천지개벽이 일어나지 않는 한 주식밖에 없구나, 주식을 해야 하는 이유 썰을 풀어봤고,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 꼭 부탁드린 거 제일 중요한 거 저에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주시고 많이 공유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peace out.